세상에, 천지개벽이야. 님들, 지금 세계 물리학계에서 천지개벽이 일어나고 있는 거 알고 있어? 지동설이 끝장나버렸어. 지동설의 시대가 끝나버렸다니, 그게 무슨 말이냐고? 야, 천지설 요놈이 지금 지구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거야. 님들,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원리 알지? 사 차원 시공간의 일반 좌표계는 모두 동등하며 모든 물리법칙은 좌표계 간 변환에 대해서 불변이다. 이거 말이야. 그러니까 지동설이 이 유명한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원리를 위배하는 생각이라는 거야. 바로 이 사 차원 시공간의 일반 좌표계는 모두 동등하다는 요 부분. 지동설은 이 일반 좌표계를 동등하게 바라본 게 아니고 지구 밖의 영역을 절대적 기준으로 삼아서 본 관점이기 때문에 상대성 원리를 위반하는 사고방식이라는 거지. 일반 상대성 원리에 따라 지구 안과 밖을 동등한 입장에서 상대적으로 바라보려면 지구 안에서 지구 밖을 바라볼 때 하늘이 돌아가고 있는 천동설과 지구 밖에서 지구를 바라볼 때 지구가 돌아가고 있는 지동설, 이 두 관점을 대등한 입장에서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지구의 자전과 공전은 비관성계에서의 일반 상대성 원리에 의해 바라보아야만 올바른 사고가 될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지구가 돌아가고 있는 이것만이 진짜다 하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야. 바로 지구가 돌아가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면 지구 안에서 하늘을 바라볼 때 하늘이 돌아가고 있는 것도 사실로 봐주어야 한다는 관점. 그런데 천지설은 이 두 가지가 모두 사실이 아니라는 거야. 거기서 뭔가가 더 있다는 얘기지. 결론은 지구 밖에서 지구를 바라본 관점만으로 지구가 돌아가는 것이라고 단정지어 말할 수 없다. 물론 천동설도 마찬가지고 고전 역학적으로 얘기하자면 상대속도 관점이라는 거야. 서로 그렇게 상대적으로 보이는 것일 뿐 어느 한쪽에서 바라본 그것만이 사실이라고 단정지어 말할 수는 없다는 거지. 더 궁금하면 유페이퍼 출판사에서 나온 천지설 전자책 한번 직접 읽어봐. 아따, 사천 원밖에 안 하는 껌값인디. 요 작은 게 글쎄 전 지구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거 있지.